이목사의세상읽기 제3화 포퓰리즘의 확산, 성경적 리더십의 부재인가? 여러분, 지금 전 세계는 포퓰리즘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있습니다. 대중의 분노를 자극하고 달콤한 약속으로 마음을 사로잡는 정치인들, 그리고 그들에게 열광하는 군중들. 왜 현대 사회는 이토록 자극적인 선동에 취약해진 것일까요? 오늘 이목사의 세상 읽기에서는 포퓰리즘의 이면과 우리가 잃어버린 성경적 리더십을 짚어보려 합니다. 사실 포퓰리즘의 그림자는 성경 속에서도 발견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사이 불안에 떨던 백성들은 아론을 압박했습니다. 아론은 지도자로서 진리를 선포하는 대신 대중의 잘못된 요구에 굴복해 금송아지를 만들고 말았죠. 대중의 눈높이에 맞춘다는 명분 아래 진리를 타협한 결과는 참혹한 영적 타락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경계해야 할 포퓰리즘의 원형입니다. 현대의 포퓰리즘은 사람들의 결핍과 분노를 먹고 자랍니다. 너희의 불행은 저들 때문이다라며 편을 가르고 당장 듣기 좋은 해결책만 제시합니다. 하지만 성경적 리더십은 다릅니다. 진정한 리더는 군중의 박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며 때로는 대중의 비난을 받더라도 좁은 길, 생명의 길로 공동체를 인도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인기 있는 정치인은 많지만 참된 지도자는 드문 기갈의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최고의 리더이셨지만 포퓰리스트가 아니셨습니다. 5,000명을 먹이신 후 왕으로 추대하려는 군중을 피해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고 결국 군중의 야유 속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분별해야 합니다. 나를 기분 좋게 하는 지도자가 아니라 나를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돌이키게 하는 리더십을 구해야 합니다. 세상의 선동에 휩쓸리지 않는 단단한 말씀의 기준이 필요한 때입니다. 사람이 주인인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인 나라를 꿈꾸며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리더로 바로 서길 기도합니다. 오늘 세상 읽기가 유익하셨나요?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바른 복음의 가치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은 주제로 뵙겠습니다. 이목사의 세상 읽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